자, 오늘은 제15과 칭의를 하겠습니다. 칭의. 제15과 칭의입니다. 칭의라고 하는 것은 뭐 너무나 잘 알겠지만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이것이 이제 칭의죠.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 그래서 그 학습 내용에 보면은 칭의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은혜 행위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옳게 인정하시는 것인데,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소요리 문답 제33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개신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칭의 교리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 칭의는 교회를 이렇게 참 세우기도 하고 넘어뜨리기도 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칭의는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인간이 어떻게 의로워질 수 있는가, 이게 참 먼저 중요한 문제예요. 물론 이것이 철학적인 질문도 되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종교적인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결국은 인간은 누구나 다 어떤 궁극적인 그 선과 의에 대한 어떤 한편의 또 갈망이 있어요. 죄인이면서도 갈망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의를 어떻게 얻느냐 하는 문제는 중요한 문제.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종교가 많죠. 종교가 많단 말이에요. 불교도 있고 굉장히 종교가 많은데, 이 종교의 가장 그 근원적인 문제는 뭐냐면 인간이 어떻게 하면 의롭고 올바르냐, 이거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종교를 갖는 거예요. 물론 종교라고 하는 게 또 한편으로 이제 철학에서는 종교는 인간이 자기 한계를 느낄 때 종교를 갖는다, 이런 얘기도 이제 하긴 하는데, 뭐가 됐든지 어쨌든 사람은 종교를 가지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결국 어떤 의로움, 어떤 옳은 것, 바른 것, 이런 거를 추구하는 그런 한편의 갈망이 있어요. 타락한 본성이면서도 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그 궁극적인 문제를 어떻게 보냐면은, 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롭게 해주셔야 의로운 것이지 사람 스스로는 의로울 수 없다. 어떠한 노력과 어떠한 선행, 아주 어떠한 그 뭐 수고를 다해도 인간은 자기 스스로 의로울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기독교는 아주 철저하게 제일 먼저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우리가 이제 뒤로 넘어가면은 제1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의를 입은 자들을 위해 그리스도가 순종과 죽으심으로 대속, 그러니까 대신 속죄, 대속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증으로 삼아 하나님의 의를 택한 백성에게 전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칭의를 위해 선물로 주신 믿음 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은 것이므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주 뭐 굉장히 간략하게 핵심적으로 중요한 걸 여기다 다 집약시켰네요. 그러니까 인간은 내 스스로 노력하고 내가 어떤 계획을 딱 성취해서 스스로 의로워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예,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순종과 죽으심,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순종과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공의, 예, 의로움을 예수님이 대신 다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을 믿고 믿으면 그 의가 뭡니까? 결국은 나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 가지의 일을 알려면은 제일 먼저 칭의를 알기 전에 뭘 알아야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순서적으로. 아, 내가 의롭지 못하구나. 이걸 먼저 알아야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제 뭐 이제 교회를 나온다 안 나온다의 차이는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이걸 먼저 알아야 그 다음부터 이제 복음의 얘기가 하나하나 풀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왜 교회를 나가야 되냐? 나는 전혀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겠다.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 뒤부터는 아무것도 이게 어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라고 하는 게 필요가 없어요, 본인에게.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걸 알지 못하는 한 내가 왜 교회를 나가야 되고, 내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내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이게 전혀 뭐예요? 필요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결국 복음이 들어가려면은 인간은 뭡니까? 내가 의롭지 못하구나 하는 걸 알아야 돼요. 이게 제일 첫 번째예요. 예. 내가 의롭지 못하는 걸 알게 되어야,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아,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의로워질 수 있을까? 이제 거기 그 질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가 율법을 이걸 교회가 무시하게 돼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결국은 뭐냐?
인간으로 하여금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단순히 아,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병고침을 받습니다. 하나님 믿으면 만사가 형통합니다. 잘 됩니다. 가정이 축복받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지금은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이것부터 전도하잖아요. 하나님 당신 사랑합니다. 근데 이것이 아니라 먼저 뭡니까? 아, 나는 죄인이구나. 아, 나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의로움이 없구나. 예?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이걸 깨달아야 돼요. 근데 이거 깨닫는 게 이게 뭐 도덕이나 윤리교육을 많이 한다고 해서 깨닫는 게 아니라 뭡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아, 내가 철저한 죄를 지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어때요? 심령에서 그래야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그 단계로 넘어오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칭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가족들 중에나 우리가 전도할 대상 중에 그 사람들한테 사실 교회에 나가자 하면은 제일 먼저 생기는 의문이 뭐냐면 내가 왜 교회를 나가야 되는데 하는 거예요. 난 교회 나갈 이유가 없는데. 어? 난 교회 나갈 이유가 없어. 내가 왜 교회 나가야 돼? 그러면 이제 뭐, 아, 교회를 나가야 구원을 받고, 아, 하나님은 사랑. 근데 그 사람들한테는 그게 완전히 완전히 이게 이제 딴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제일 먼저 뭡니까? 아, 내가 교회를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깨닫냐면 율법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율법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왜 구약 성경이 필요하냐, 왜 율법이 여전히 중요하냐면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으라는 게 아니라 인간이 자기가 의롭지 못하는 걸 깨달으려면 율법을 통하지 않으면 다른 길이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 선천적으로 인간은 스스로 자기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여긴단 말이에요. 내가 뭐 약간 뭐 문제는 있지만 아, 그래도 나는 괜찮아. 뭐 이 정도면 괜찮아라는 거야. 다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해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좀 뭐 여기 이렇게 죄 짓고 들어왔지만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흉악범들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 진짜 뭐 법도 어기지 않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은 얼마나 더 그러겠어요? 안 그렇겠어요? 그러니까 어때? 근데 결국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뭐 나쁜 짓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 차원이 아니라, 아, 사람은 태어나는 이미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으로 잉태되어서 죄로 태어나는구나. 그게 어디서부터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뒤부터 나타나는 하나님의 형벌이거든요. 이걸 깨닫는 거예요. 이걸 깨닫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어때요? 뭐 하나님의 의인이 복음이니 예수님 영생이니 이게 먹혀 들어가질 않아요. 이건 딴소리가 되는 거예요. 완전히 이게 그냥 막 계란으로 파헤치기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현대교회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사람들을 교회를 오게 하고 전도를 하고 뭐 이게 예배 교회가 형성이 되긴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진짜 자기 자신이 의롭지 못하구나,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걸 철저하게 각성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드물다는 얘기예요. 그런 사람들은 예배를 드려도 그냥 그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종교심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이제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뭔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나님 믿으면 잘 된다, 복 받는다, 뭐 좋아진다, 형통한다, 여기에 또 생각을 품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근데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들 뭐라고 표현합니까? 가라지라고 표현해요. 가라지. 어려움과 환난이 오면 어때요? 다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신앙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알곡들은 뭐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 어때요? 신앙의 중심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왜? 내가 구원받은 사람인데, 내가 나의 죄로 인해서 멸망과 사망을 당할 사람인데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건져주셨다고 하는 그걸 아니까, 그걸 믿으니까 어때? 아무리 환난과 어려움이 와도 기꺼이 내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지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본래적으로 위에서부터 내리는 종교란 말이에요. 위에서부터. 아래에서부터 내리는 종교가 아니에요. 어떤 계율을 지키고 규칙을 지키고 어떤 뭐 하라고 하는 거, 어떤 종교적인 막 과정을 지켜서 신자가 되는 게 아니라 초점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로 나를 자녀로 선택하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예. 바로 이 칭의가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나를 여겨주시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내 스스로 의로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내가 열심히 교회를 출석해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구나. 이 도덕적 율법적 죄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내 태생 자체가 죄덩어리구나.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믿지 않으면 멸망하는구나. 예수님 믿지 않으면 멸망하는구나. 이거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기 전까지는 뭐 칭의건 뭐건 간에 아예 이해 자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칭의는 거기 뭐라 그랬습니까? 선물로 주신다. 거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받고 내가 너를 구원하고 내가 너를 의롭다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뭐 7단계 과정을 거쳐야 아, 내가 의롭다 도장 꽉 찍어주는 게 아니에요. 뭡니까? 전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것으로 내가 구원받는 것. 그 외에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구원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때요? 어떻게 보면 쉬운 거예요. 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 어떤 대가를 치르지 않고 이미 뭐예요? 하나님께서 다 하신 것을 그냥 나는 믿기만 하는 겁니까? 믿기만 하면 되니까. 근데 사람들은 바로 거기에서 이제 굉장히 좀 어려워한단 말이에요. 믿기만 하면 된다. 도대체 믿음이라는 게 뭘까? 굉장히 좀 관념적인 건데 다른 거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리스도를 나에게 뭐요? 말씀을 통해서 보여줬잖아요. 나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줬잖아요. 그걸 믿는 거예요. 믿기 위해서 어떤 체험이나 어떤 뭐 불같은 환상이나 어떤 대단한 은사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걸 자꾸 생각하게 되면은 구원은 뭐예요? 자기 의가 돼버려요. 아, 내가 믿을 때 내 가슴 속에서 뜨거운 불 같은 것이 올라왔다. 이래서 내가 구원받았구나. 천만에요. 성경에는 전혀 그런 말씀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말 그대로 믿음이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지. 그걸 내가 믿는 거지. 거기에 다른 거를 보태면 안 된단 말이에요. 특히 체험을 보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간증을 조심해야 돼요. 왜냐? 간증을 할 때 보면 간증이 굉장히 어떤 극적 체험이라든가 마치 뭐 또 우리가 성경에도 나왔지만 사도 바울처럼 뭐 하늘에서 예수님을 봐야 된다. 그래야 내가 구원받은 것이다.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구원의 체험을 동일화시키면 안 돼요. 아주 위험한 거예요. 왜? 그거는 구원받는 건 동일하지만 구원의 각 사람의 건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정말 예수님 믿을 때 뜨거운 어떤 체험을 가지고 그리스도 앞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전혀 뭐 어떤 그런 거 없이, 특히 이제 뭐 어릴 때부터, 아주 어릴 때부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떤 극적인 체험이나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내가 알게 돼.
그러니까 그게 어느 때인지는 모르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때요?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의롭다고 여겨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이런 사람들, 아, 나는 극적 체험이 없는데, 아, 나는 예수님 믿을 때 막 하늘에서 번쩍번쩍한 것도 없고 뭐 환상을 본 것도 없고 꿈을 꾼 것도 아니고 나는 무슨 대단한 막 그냥 이런 게 없는데, 아, 이게 구원받은 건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뭡니까? 이 어떤 체험을 거쳐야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아마 많은 간증을 들었다든가 간증책을 보고 아마 이제 그런 오해를 하게 된 거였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형벌을 받으시고 고난 받으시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구주가 되셨다는 거. 이걸 믿으면은 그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거기에다 뭐 추가 요구하는 것도 없고 붙여지는 것도 없습니다. 응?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간단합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믿을 때 천둥이 두 번 쳐야 된다. 번개가 세 번씩 꼭 쳐야 된다. 꿈을 꼭 꿔야 된다. 몸이 막 뜨거워서 불이 타야 된다. 이게 아니에요. 그냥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구원은 굉장히 간단한 것이에요. 구원은 사실 어려운 건 아닙니다. 구원 자체가. 하지만 진실하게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는 뭡니까? 성령의 내주하신 역사로 어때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증거가 나타나요. 그걸 어떻게 나타냈습니까? 자, 의롭다 여김을 받는 그 순간부터 의로운 열매가 나오는 거예요. 왜? 악인과 내 이전의 죄악들이 이게 서서히 어때요? 정리가 되는 거예요. 이전에는 죄와 악을 품고 살았던 내가 의롭다, 의롭게 여김을 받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됩니까? 거룩하신 의로우신 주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서서히. 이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니 그걸 뭐라고 합니까? 그걸 성화라고 한단 말이에요. 성화. 그걸 사실 성화라고 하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여기서 이제 배우는 칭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제일 먼저 아, 인간이 왜 칭의를 받아야 되나? 그렇다면은 아, 사람은 처음부터 의롭지 못한 존재구나. 아, 죄인이구나. 아, 악인이구나. 먼저 이걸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칭의라고 하는 것이 아, 이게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여김을 받는구나. 그거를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이 있고, 예, 우리는 이제 의롭다, 그러니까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그는 어떤 이제 불의한 자, 어떤 죄인, 악인의 자리에 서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의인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에요. 의인의 자리. 그래서 우리는 의인과 악인의 기준을 세상적 기준이 아니라 성경적 기준으로 봐야죠. 뭡니까? 의롭다 하는 기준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게 의인이에요. 예. 착한 일, 좋은 일 많이 한 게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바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에 이제 보면은 학습 평가로 들어가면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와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 로마서 3장을 이제 참고하라는 거죠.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이룰 육체는 아무도 없으며 단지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네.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의는 그를 믿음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다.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이룰 육체가 없기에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루셨고 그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택한 백성을 위해 완성하셨다. 네 번째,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믿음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으므로 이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끝까지 지키면 구원을 이루고 그렇지 않으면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잃게 되며 우리 행위에 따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일이 취소될 수 있다. 틀린 게 몇 번입니까? 그렇죠. 4번이죠. 4번이 굉장히 복잡하게 매겼는데 믿음과 상관없이 지금 여기서 딱 틀렸다고 X표를 쳐야 되고, 그 다음에 내 끝, 뭐래, 행위에 따라, 그렇죠. 여기 또 X표 딱 쳐야 되고, 예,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이죠. 그렇죠. 예, 오직 그리스도로 율법으로 죄를 깨닫고 예수님의 의를 믿음으로 받고, 그로 말미암아 그게 그 하나님의 의가 내 것으로 주어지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모든 의로운 것을 누가 이루셨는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다 칭의는 죄인이 충족시켜야 할 율법의 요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이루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를 기초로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행위이다. 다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인가? 자, 칭의는 그리스도의 의를 기초로 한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다. 칭의는 선행으로 덕을 쌓는 의로운 사람에게는 필요가 없다. 칭의는 하나님이 죄인을 의인으로 정해주는 법정적인 선언이다. 칭의는 단 한 번 주어지는 것으로 영속적인 것이다. 어느 게 지금 틀린 것입니까? 어느 겁니까?
3번.
2번이죠. 2번이죠. <laughs> 맞아요. 법정적인 선언이에요. 3번이 아니라 2번이에요. 그렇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칭의는 선행으로 덕을 쌓는 의로운 사람에겐 필요 없다. 그럼 이건 뭐예요? 아, 자력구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착한 일 많이 하고 좋은 일 많이 하는 사람은 필요 없다. 아니죠. 그렇지 않죠. 그렇다면 뭐 예수님 믿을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다 좋은 일하고 그러면 되지. 응? 3번은 법정적인 선언이에요. 칭의는. 하나님께서 응? 너는 의롭다. 하나님이 딱 먼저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선포하신 거예요. 선포. 이걸 가장 쉽게 예를 들려면 결국 법정에서 어떤 범죄자가 섰는데 이 사람이 분명히 어떤 죄를 져서 법정에 섰어요. 근데 판사가 너는 의롭다, 너는 죄가 없다라고 딱 판결을 내리는 거예요. 근데 왜 판결을 내리느냐? 이 사람이 지은 죄를 다른 누군가가 대신 처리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는 아, 이 사람의 죄를 누군가 처리해 줬기 때문에 너는 죄가 없다라고 그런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사람은 뭡니까? 죄를 지기는 졌어요. 그런데 그 죄값을 누가 다른 누군가가 처리해 줘서 판사는 너는 무죄하다라고 칭하. 이걸 법정적인 칭의라고 해요. 법정적인 칭의. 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얘기하면은 사실은 칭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에요. 사실은 죄인이고 멸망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누가? 예수님이 대신 나를 예수님의 의로운 자리로 앉히고 예수님이 형벌받을 자리에 앉힌 거예요. 이거를 이제 마틴 루터가 이제 위대한 교환이라 그러죠. 교환. 루터는 그러니까 나와 예수님 자리를 바꿔친 거예요. 바꿔친 거라고. 예수님이 그러니까 내가 죽어서 멸망하고 내가 죽어서 형벌과 사망을 받아야 할 자리에 누가 들어갔습니까? 예수님이 들어갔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시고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나는 어때요? 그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하나님이 나를 옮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법정적인 칭의가 맞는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구원은 주관적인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거예요. 이게 이제 제일 오늘 마지막 중요한 겁니다. 구원은 주관적인 게 아니에요. 구원은 아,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느낌이 오니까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구원은 철저하게 객관적이에요. 뭐 내 구원을 위해서 누가 내 구원을 위해서 무언가를 성취했는가가 중요해요. 그걸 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성취했잖아요. 나를 건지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구원은 주관적인 게 아니에요. 객관적이에요. 객관적이에요. 근데 오늘날 보면은 이 구원론에 대해서 교회에서 잘못 가리킨 의도하는 게 뭐냐면 구원이 마치 주관적인 것으로 취급해요. 주관적인 거. 그러니까 내가 눈물을 많이 쏟고 울고, 아, 내가 막 애통해하고 십자가를 보고 막 눈물을 흘려야 아, 이 사람은 구원받은 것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전혀 그런 마음이 없는데 그럼 나는 구원받지 못했나? 그럼 나도 막 억지로 울어야 되나? 막 감정을 쥐어짜야 되나? 이게 상당히 지금 교회마다 많이 퍼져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아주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를 꼭 알아야 돼요. 구원은 객관적인 거예요. 구원은 내가 뭘 이루냐 안 이루냐 이건 전혀 상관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느냐 안 죽으셨느냐, 이게 지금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다면 내가 아무리 울고 짜고 어떤 감동과 체험을 가져도 구원받을 어떤 근거가 없어요. 근거가 없단 말이에요. 근거가. 근데 그 구원받은 근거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구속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왜 중요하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원이 없으면은 모든 게 다 무효거든요. 내가 이렇게 예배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교회를 세우는 것도, 예배 드리는 것도 다 아무 근거가 없어. 아무 근거. 그냥 이방 종교 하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종교는 아무리 계율을 잘 지키고 고행을 하고 수고를 하고 선행을 해봐야 그 구원을 보장할 객관적인 게 없잖아요. 부처가 날 위해서 십자가에서 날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죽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응? 신천지도 마찬가지고 통일교도 마찬가지. 이단들 보세요. 구원의 객관성이 전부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단 교주나 어떤 말도 안 되는 그 거짓, 응? 이런 자들을 구원자로 내세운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은 전혀 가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칭의의 가장 중요한 것은 법정적인 거예요. 객관적이에요. 객관적이에요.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그냥 단순히 지식으로만 알지 말고 다시 한번 이것을 좀 깊이 묵상해야 돼요. 여기 이제 우리가 찾아보진 않았지만은 이 본문 관련 구절들이 있으니까 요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아, 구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객관적인 보증, 보장이 있구나. 그분이 바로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법정적인 의롭다함을 받은 것을 좀 깊이 좀 우리 교우들이 묵상하고 교리적으로 깊이 좀 생각해서 이것이 얼마나 좀 놀라운 은혜의 교리인가를 실제로 좀 우리의 지식에서 마음에서 깊이 깨달아서 다시는 구원에 대해서 절대로 의심하거나 또 나의 주관적인 체험으로 구원을 찾는 그런 어리석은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